토마토가 되게 몸에 좋잖아요. 또 담는 김에 안경?
원래 그럴 때는
한 거잖아. 거짓말 쳐. 여기다가 놔주세요.
짠!
감사합니다. 너가 언박싱 할 거야? 카메라 욕심이 정말.
자, 쉿, 쉿. 이건 뭐지?
얘는 마요네즈입니다. 짜잔! 여러분, 제가 왜 이 두 가지를 샀냐면 마요네즈랑 머스타드 소스를 저희가 즐겨 먹진 않아요. 그래서 집에 없었는데 이거 보시면 여러분, 오늘 정민이가 학교를 가는데 그 전에 정민이가 좋아하는 에그 마요네즈 빵이 있거든요. 그거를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마켓컬리에 시켰습니다.
자, 두 번째.
토마토가 되게 몸에 좋잖아요. 그래서 내일 에그 마요네즈 빵이랑 토마토랑 같이 갈아주면 정민이도 건강하고 저도 건강할 것 같아가지고 네. <laughs> 조금만 자고 일어나서 내일 꼭 만들어줄게, 정민아.
그럴까?
피곤하지.
괜찮아.
되게 빨리 배송 왔네, 오늘은 마켓컬리가.
그래? 뭐.
여러분, 제가 오늘 남자친구가 학교를 가는데 아침을 만들어주려고 조금 일찍 일어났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클렌징을 하는 모습도 담는 김에 스킨케어까지 하는 모습을 아침에 조금 담아보려고 해요.
짠! 여러분, 제가 이 루나3 제품을 요새 클렌징 할 때 진짜 아침, 저녁 할 것 없이 계속 계속 쓰고 있는데 이게 여기 가까이 보시면 실리콘 브러쉬가 되게 길고 부드러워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만지는 이 손에서도 부드러운 게 잘 느껴져요. 그래서 세안을 할 때 이 루나3 제품을 사용을 해주면 손으로는 할 수 없는 모공 속 안쪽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세안이 되고, 그리고 마스크 착용 때문에 저는 항상 이 철 부분 아시죠? 마스크 여기 철 부분, 이 부분 쪽, 이 볼 쪽 위에 다크서클 부분 쪽이 항상 예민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예민해진 부분이나 트러블에 집중된 곳, 그 부분까지 얘가 섬세하게 클렌징을 도와준다, 이런 느낌이 확 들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여기 이마 쪽에 유분기가 잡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클렌징을 해주면 이마 쪽 유분기도 많이 잡히고 피부결이 정리가 돼서 거칠었던 부분들도 매끈하게 그런 정리가 되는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laughs> 세안을 하니까 부끄러우면서 살짝 재밌네. 남자친구가 곧 학교 갈 시간이 돼가지고 되게 되게 빠르게 스킨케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배고프다. 여러분, 제가 지금 사용하는 제품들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빨리 해야 돼. 오늘은 다이어트 식단을 안 주고 제가 직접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마음이 정말 정말 급해요. 머리카락 이거 보고 신경 쓸 시간이 없다. 이제 크림 하고 끝! 그리고 얘는 남자친구 립밤 다 썼어요. 이거는 샤넬. 늦었당.
응? 왜 안 되지? 어? 됐어?
짜잔. 사랑이 담긴 아침밥 완성.
<laughs> 잘했어. 근데 이거 다 사온 거 같이 생겼다, 야.
드셔보세요.
일단 이거 먼저. 빵을 구운 거 같은데?
구웠어. 근데 그게 조금 아쉬운 게 조금 덜 구웠어야 되나 봐. 좀 질기지? 미안.
맛있네.
퍼펙트다, 퍼펙트.
맛있어.
천천히 먹어.
계란도 이렇게 직접 으깬 거야?
당연하지.
예은이 완전 이쁘다. 응? 어떻게 이런 생각을 다 했어?
왜 그래? 우리 평상시잖아.
아니, 뭐 한두 번 있는 일은 아니지.
배불러? 벌써? 아니지. 다 먹을 수 있지?
마지막이네 벌써. 오늘은 예은이가 요리사네.
저녁에는 안 할 건데요?
<laughs> 아니.
<laughs> 착각하지 마세요. 아니, 저녁 아니요.
오늘 예은이가 요리사래.
아침에만이고요.
신발을 신어야 돼가지고. 뭐 신지? <laughs>
귀여워.
잘 놀고 있어.
언제 와? 잘 갔다 와.
안녕. 나 안경.
이따 봐. 안경?
응.
아, 너무 거꾸로더라? 진짜? 나 운동시켜주려고 하는 거지?
응.
역시 착하고 배려가 많아, 너.
안녕.
운전 조심해.
응. 안녕. 안녕.
여러분, 남자친구는 학교를 갔고 가자마자 저는 바로 아까 했던 빵이랑 토마토 주스 갈아서 먹었는데 지루할까봐 그거는 영상에 <laughs> 안 담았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혼자 이렇게 누워있는 거를 찍으려고 했는데 의식을 하게 되네요, 저도 모르게. 이제 진짜 의식 안 하고 평소 하던 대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짠! <laughs> 저번에 소개했던 다이어리 이렇게 쉬는 김에 일정을 정리하면서 저는 체크를 이렇게 항상 해놓거든요. 그거를 지금 해보려고요.
아니, 벌써 21년이 두 달밖에 안 남았다는 게 믿겨지시나요, 여러분? 와, 진짜. 헉! 잘못했네? 어떡해. 아, 어떡하지? 그만. 아,
아, 여보.
마해? 아니, 나는 낮잠도 못 자고
왜 그렇게 됐어?
다이어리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11월 일정을 12월로 적어가지고.
야, 멘트 완전 깨졌겠는데?
아니, 그건 그런데 그래도 기분은 안 좋지.
기분 안 좋지.
아니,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바로 망치자마자 바로 덮어서 누웠어.
음, 잘했다, 야.
바로.
그래, 원래 그럴 때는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알았어요. 네, 사랑해.
나
예은이가 만난 거 해준 거 애들이 다 알아.
왜? 너가 자랑하니까 그렇지, 여기저기.
내가 자랑하게 생겼지.
<laughs> 알았어.
응?
뿅.
어?
뭐 먹지?
우리 최근에 우리 치킨 먹었나?
얼큰한 거 좋다.
그지?
어, 얼큰한 거 먹자.
네, 찾아보자.
봐보자.
어때? 땡기지 않아? 넘어가?
약간 선정미스럽진 않아.
오케이, 그럼 넘어가. 많이 고픈데 이건?
웃겼을까?
이게 아직도 뭐가 웃겨.
<laughs> 나 그때 진짜 웃겼어.
<laughs> 아니, 각도가 너무 가파른 각도로 내가 봐버렸단 말이야.
아, 진짜 너무 웃겨. 나 진짜. 아, 내가 한 거잖아, 정민아, 그거.
이게 아니야?
그거 내가 한 거잖아. 거짓말 쳐. 내가 네 웃긴 거잖아.
아니야.
거짓말 치지 마.
내가 너무 웃기는 게 맞지.
아, 내가 덜 웃겼지, 그때.
아, 왜 그러냐면,
아, 내가 했다고, 그때. 나 진짜 확실히 기억나.
아니야, 내가 했어. 왜냐면 내가 했다니까.
아, 내가 웃겼다고, 그때.
아니, 왜 그러냐면 너가 그걸 말해서 좋아하던 게 보였어.
내가 말하고 내가 좋아한 거야.
내가 말했어.
아, 내가 웃겼다니까.
그 너가 웃겼어. 너가 웃겼어. 너가 제일 웃겨. 좋아. 행복해.
콩나물 넣는 거구나 우리가.
결국 닭발을 시켰습니다, 여러분. 너무 땡겨가지고 닭발이.
맛있겠다. 야. 벌써 냄새가. 더.
우리 진짜 뭔가 오늘 완전 밀착 그 자체인데?
그니까. 싫어?
안 좋아. 아니, 너랑 밀착 아니라 애정이들이랑 밀착이라고. 착각하지 마.
아, 나랑 아니야?
<laughs> 너 말고. 잘 먹겠습니다.
네.
여긴 또 맛이 어떤가? 우리가 다른 데다 시켜가지고. 나쁘지 않아.
와, 근데 여기 매운 먹었으면 진짜 앞에 없겠다, 그지?
아니? 떡볶이도 한번 먹어볼게. 야! 한 번만 먹어봐. 떡볶이 뭐야?
그래? 안 먹으니까 좋다, 야.
Plan. Buy me a new house. Mate, whatever this is.
우리 있다. 끝!
아, 귀여워.